네, 십일 번입니다. 다음 그림은 가로와 세로의 길이가 이제 다음과 같이 주어졌죠. 이때 자, 잔디밭인데 이제 길을 만들었다는 겁니다. 폭이 일인 길을 만들었어요. 이때 길을 제외한 잔디밭의 넓이를 자, 식으로 나타내 보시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어떻게 할 거냐면 자, 요 부분, 자, 이 부분, 자, 이 부분, 이 부분을 가위로 잘라가지고 자, 붙이면 어떤 모양이 되겠어요? 자, 이런 모양 될 거잖아요. 그죠? 자, 이런 식으로 모양이 생겼겠죠? 이렇게 어, 잘라가지고 넓이를 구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다시 한번 보세요. 자, 잘라가지고 가지고 왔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그러면 자, 이런 뭐 대충 그릴게요. 이런 모양이 되겠지. 자, 그럼 이 부분이 여기고요. 자, 여기가 여기입니다. 그리고 여기가 이 부분을 얘기하고 자, 이 부분이 이 부분을 얘기한다고 생각하면 되잖아요. 그래서 이 부분의 넓이를 구하면 되더라. 자, 그러면 얘들아 가로 길이는 어떻게 되냐면 이 폭 일을 빼주면 되잖아. 이 전체 길이에서 이 폭이 일이라고 했으니까 일을 빼주게 되면은 가로는요 사 엑스 더하기 이가 될 것이고, 자, 세로 길이도 마찬가지지. 지금 세로 길이가 삼 엑스 플러스 이라고 했는데 이 폭, 어, 일을 빼주게 되면은 삼 엑스 더하기 어, 일이 되겠죠. 자, 그랬을 때 이 잔디밭의 이제 넓이를 이제 구하게 되면은 가로가요. 자, 사 엑스 더하기 이요. 세로가 삼 엑스 더하기 일이니까 요것만 전개하면 되잖아요. 십이 엑스 제곱. 자, 사 엑스, 육 엑스. 그래서 십 엑스. 자, 그리고 플러스 이가 되겠네요. 그 정답은 뭡니까? 십이 엑스 제곱. 어, 정답은 아니네요. 자, 오 번이 정답이 되겠네요.